뭐라고 해야 되지? 예, 안녕하십니까. 아, 리젠아이의 아, 리볼링 툴 알지 육백십 아, 제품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reballing tool을 왜 사용해야 하냐면, 저희가 이제 rework 장비로 피씨비에서 어, 씨피유 칩을 떼어낸 다음에 이 BGA 칩을 아, 다시 새 칩으로 교체를 하는데, 어, 새 칩을 입수하기 어려운 경우에 어, 떼어낸 그 BGA 칩을 아, 인두기하고 solder wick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새로운 납골을 올릴 때 이러한 이제 reballing tool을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각각의 그 BGA 칩에 대해서 이제 다른 형상의 어, 메탈 마스크를 제작을 해서 이런 이제 툴에다가 고정을 시키게 되는 겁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이런 reballing tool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 BGA 칩의 어, 최대 크기에 따라서 어, 구분을 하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최대 사십육 밀리미터의 어, 정사각 어, BGA 칩까지 에, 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에, 주요 장점은 지금 측면에 보이시는, 어, 이 높이 부분을, 어, 중간에 있는 이 판을 방향을 바꿔서 놓을 때마다 높이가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 두 화살표가 만나는 방향이 이제 높이가 조정되는 걸 나타내고요. 이렇게 영 점 칠오로 보이시죠? 그래서 영 점 이, 영 점 이, 영 점 오, 영 점 칠오 이렇게 네 가지로 높이 조정이 가능하고, 부가적으로 요 마이크로 게이지로 이렇게 돌리시면 또 이렇게 높이가 조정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세하게 이렇게 높이 조정하는 기능이 있고요. 작업을 하실 때는, 어, 현미경 등을 이제 같이 사용하시면 더 좋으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같이 제작하고 있는 게 정전기 방지 실리콘 매트하고 여기 보이시는, 어, 그 클린 박스인데, 아, 이런 것들이 또 왜 필요하게 되냐면, 일단은 BGA 칩의 solder ball이 하나는 이제, 어, 납이, 어, 포함되지 않은, 어, 무연 solder ball하고 납이 들어있는 유연 solder ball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유연 solder ball 같은 경우에는 무연보다 내구성 면에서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유연 solder ball로 할, 작업을 하고 여기서, 어, 인두기 작업을 할 때 혹시 그 납 연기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어, 이런 클린 박스에, 아, 저희는 이제 헤파 필터를 도-, 어, 도입을 해서, 어, 이거를 작동하게 되면은 납연기가 이쪽으로 흡입이 돼서, 아, 여러분, 어, 작업하는 분들의, 어, 건강상 아주, 어, 유익하다고 할 수 있겠고, 또 피씨비라든가 이런 전자 부품이, 어, 손이라든가 이런, 어, 정전기에서 손상이 입을 것을 대비해서 이런, 어, 정전기 방지, 어, 실리콘 매트도, 어, 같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BGA 칩의 크기에 따라서, 어, 최대 삼십일 밀리미터까지 거치할 수 있는 모델과 최대 사십육 밀리미터까지 거치할 수 있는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아, 저희가 이제 정사각하고 마름모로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그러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칩이 거치되는 게 마름모 타입으로 거치되면 이제 마름모 타입이고요. 더 이제 작은, 아, 삼십일 밀리미터까지, 아, 거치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보이신 나사로, 아, 조정을 해서 칩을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거고, 자, 요게 이제 정면에서 이, 이 손잡이면으로 봤을 때 정사각으로 칩을 거치할 수 있는 요 모델이 사십육 밀리미터까지, 아, 거치할 수 있는 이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앞서, 어, 설명드렸다시피 측면에 있는, 어, 요, 어, 높이 눈금을 보시고 이 두 화살표가 맞는 방향으로, 어, 판을 이렇게 회전을 하실 때마다 높이가 조정이 되고, 그리고, 어, 부가적으로 요 마이크로 게이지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또 높이가 조정이 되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 어, reballing, 어, 툴에 더해서, 어, 메탈 마스크는 이제 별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그 점, 아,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고, 어, 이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슈트케이스를 같이 세트로 공급을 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플럭스라든가 다른 여러, 어, 액세서리들은 저희 베스트 코리아, 아, 사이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